3월 28일 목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고요. 자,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내일 아침 세력의 입성으로 이 유력한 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. 자, 아침 뉴욕 거래소에서 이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들고 있고, 이 중국 세력들은 이 코인에 대해서 오늘 새벽부터 본격적인 매수할 준비를 마쳤습니다. 자, 그야말로 이 바이든과 트럼프 ETF 공식 인정 발표가 내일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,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오후, 내일 아침이죠. 아침 10시에서 11시쯤에 발표가 뜸과 동시에 이 중국 세력이 입성을 하면 대략적으로 600%에서 많게는 800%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. 자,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 새벽 홍콩 당국이 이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중국 세력들이 매수할 준비를 마쳤죠. 그리고 뉴욕 증권거래소 역시 이 ETF 정식 심사 제출을 하면서 미국 세력들 또한 이 코인에 관련해서 이 집중할 준비를 이미 마쳤다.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지금 노리고 있는 코인이라는 겁니다. 자, 해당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좀 흘러가는 모습까지 확인됐다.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지금 총알을 움켜쥐고 내일 새벽 발표 터지기만 하면 이 코인을 그냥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 좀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아침부터 새벽까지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바로 내일 아침 10시에서 11시에 미국 발표 이후에 한 방에 이 폭등을 시키려고 하는 거다. 자, 왜 아침 10시일까요? 이 바로 미국이 시간 기준으로 해서 저녁 10시에서 11시에 세력들이 자기들끼리만 이 수익을 끌어올려서 먹으려고 하는 거다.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이 세력들이 개인들 등쳐먹는 건 똑같습니다. 자, 하여튼 오늘 오후 여러분들 내일 아침 반드시 집중을 해야 되는 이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아침 10시에서 11시쯤에 중국 세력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날 수밖에 없죠. 그럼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땡땡땡 땡 코인 매도해서 단타로 80%, 많게는 150% 정도 수익 딱 챙기시면 됩니다. 자, 개인 번호 보시죠. 010-8694-7619 번호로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숫자 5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제가 5분 이내에 내일 아침 10시에서 11시쯤에 중국 세력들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 날 코인 어떤 건지 이 땡땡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 함께 공유해드릴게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. 내일 아침 10시에 좀 실시간 방송을 한번 또 뵙도록 할게요.